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총채벌레 성체입니다. 총채벌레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되는 꽃노랑 총채벌레입니다. 주로 꽃에 많이 발생되는데요. 그 이유는 산란에 필요한 영양분 섭취를 위해서 꽃가루를 먹으러 오기 때문입니다. 꽃노랑 총채벌레는 작물 조직 속에 알을 낳는데 주로 잎 속에 알을 낳습니다. 총채벌레는 날개가 총채처럼 생겨서 붙여졌는데요. 날개는 있어도 멀리 날지 못해서 이동 범위는 좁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꽃노랑 총채벌레의 성충입니다. 성충은 색깔이 짙은데요. 애벌레 때는 날개가 없으며 식물체의 연한 조직을 가해합니다. 부화한 지 일주일이 지나면 번데기로 변하며 잎의 표면에 붙어 있다가 일부는 땅에 떨어져 번데기 기간을 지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꽃노랑 총채벌레의 번데기입니다. 활동하고 있는 유충도 보입니다. 엄청 빠르게 기어가네요. 꽃노랑 총채벌레의 번데기는 유충과 색깔이 매우 흡사합니다. 성충이 되기까지 잠시 활동을 멈추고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 번데기는 일주일이 지나면 성충으로 우화를 시작합니다. 움직이지 않아서 잡기 쉬웠습니다. 총채벌레의 피해를 입은 모습입니다. 주로 식물의 표피와 생장점 그리고 꽃 등에 해를 입힙니다. 어제 일 차 방제 때 모습입니다. 꽃과 꽃 사이 그리고 줄기와 꽃망울 부분까지 고루고루 뿌려줘야 합니다.
꽃노랑 총채벌레가 처음으로 발생했던 노란색 호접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발생한 루치아 레드입니다. 노란색 호접란이 발생했을 때는 괜찮았었는데 하루 만에 번졌네요. 그리고 이 호접란은 미니종인데요. 얼마 전에 새 꽃대를 올려서 꽃이 하나가 핀 상태입니다. 총채벌레는 종류가 꽃노랑 총채벌레, 그리고 대만 총채벌레, 오이 총채벌레, 파 총채벌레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피해를 많이 입히는 것이 꽃노랑 총채벌레입니다. 충해를 입은 호접란 모습입니다. 꽃노랑 총채벌레는 산란에 필요한 영양분 섭취를 위해서 화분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주로 꽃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 작물 조직 속에 산란관을 찔러서 알을 낳는데요. 주로 잎 속에 알을 낳습니다. 부화하는데 약 오 일에서 일주일이 걸리며 잎을 뚫고 나옵니다. 유충은 약 영 점 이 밀리미터로 아주 작습니다. 애벌레 시기와 번데기 때는 노란색을 띠며 성충이 되면 짙은 색으로 변합니다. 어제 일 차로 방제한 루치아 레드인데요. 루치아 레드는 노란색 호접란보다 피해가 좀 덜합니다. 오늘 이 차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꽃노랑 총채벌레는 부화한 지 일주일이 지나면 번데기로 변합니다. 번데기는 잎의 표면이나 꽃잎의 표면에 붙어 있거나 일부는 땅에 떨어져 번데기 기간을 지냅니다. 그래서 방제를 할 때는 화분 속까지 확실하게 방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충은 산란에 필요한 영양분 섭취를 위해서 꽃가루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꽃 주변에 주로 많습니다. 오늘은 이 차 방제를 하고 새로 발생한 미니종 흰꽃에도 일 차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약은 살충제 매머드입니다. 다른 약도 좋은 게 많은데 저는 이 약을 쓰려고 합니다. 물 이십 리터당 십 밀리리터를 하면 되는데요. 페트병 이 리터에 일 밀리리터를 하면 되는데 저는 영 점 오 밀리리터를 넣으려고 합니다. 호접란이나 난 종류의 화초들은 다른 작물에 비해 두 배 더 옅게 희석해서 써야 합니다. 그리고 해충을 확실하게 방제를 하려면 삼 차까지는 해야 합니다. 농약은 같은 약을 계속 쓰면 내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병해충이 계속 발생되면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의 약을 사두시고 번갈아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잘 희석한 다음 화분 속에 숨어있을 총채벌레의 번데기와 유충을 박멸하기 위해서 화분을 농약 희석액에 이십 분 정도 담궈 둡니다. 식물에 드러난 부분만 방제를 하면 완전한 방제가 되지 않아서 해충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꽃노랑 총채벌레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총채벌레는 아열대성 해충으로 여름에 많이 발생하며 겨울에는 실내에서 난방으로 따뜻해진 온도와 환기가 잘 되지 않아서 발생합니다.
발생을 막으려면 식물을 구입한 후에 예방 차원에서 미리 꼭 소독을 하여야 하며 통풍이 잘 되게 환기를 자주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옥상에서 이 차 방제를 했습니다. 약을 뿌릴 때는 잎 뒷면과 꽃잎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잘 뿌려줘야 합니다. 요즘 같은 겨울은 실내에서 해충이 발생하면 농약을 사용하기가 쉽지 않아서 방제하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미리 하는 사전 방제가 우선인데요. 식물을 자주 관찰해야 합니다. 난의 잎이나 꽃대 줄기에 꿀맛 나는 게 물방울처럼 달려 있는데 이것은 진딧물의 분비물인데 진딧물이 발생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아주 가는 거미줄이 있으면 응애가 발생한 것이고 또 그 밖에도 여러 해충이 있습니다. 잘 관찰하셔서 병해충이 발생하면 조기에 방제해서 확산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농약 방제 후에는 건강을 위해서 미지근한 물로 화분 속에 남아있는 농약을 깨끗이 씻어내고 잎에 묻은 농약도 깨끗이 닦아서 실내에 들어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